네, 정치여담 여담 김윤형 국민의힘 부대변인, 박성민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SBS 최선호 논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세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피습 사건이 발생한 지 정확히 이십삼 일 만에 이번엔 여당 의원에 대한 피습 사건이 벌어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또다시 일어난 정치인 피습 사건에 정치권은 바싹 긴장하는 모습인데요. 자, 먼저 최선호 논설위원.
네.
자, 배현진 의원의 상태가 가장 궁금하고 또 걱정이 되는데 지금은 괜찮답니까?
그 다행히 이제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어제 그 옮겨졌을 때도 의식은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근데 어제는 이제 좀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곧 퇴원할 것 같다는데 뇌진탕 증세가 좀 있긴 했는데 아, 심하지 않아서 곧 퇴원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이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배현진 의원 측에서 밝힌 거는 어제 이제 긴장이 풀리면서 어제보다 통증이 좀 더 심하고 어지럼증도 심한 상태다.
네. 네.
그래서 오늘 퇴원은 좀 어려울 것 같다.
음.
이렇게 상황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지나면서 더 아픈 경우가 외상인 경우는 많죠.
예.
자, 김윤형 부대변인은 어떻게 어제도 깜짝 놀라셨죠?
네, 저는 처음에 오보인 줄 알았습니다.
음. 네.
그러다가 사건 당시 영상을 보니까 너무 잔인해서 이게 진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배현진 의원님의 상태는 이제 저희 당 윤희석 선임 대변인께서 얘기를, 발표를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생각보다 출혈이 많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저는 사실 범인이 십오 세라는 사실에도 굉장히 놀랐던 게 이런 정치 혐오가 이런 미성년자들한테까지도 퍼졌다는 사실에 또 충격을 금, 금할 수 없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려되는 거는 이렇게 정치 테러가 자행이 많았던 시기가 해방 직후 때나 가능했다고, 해방 직후 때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박성민 전 최고는 뭐 같은 여성 정치인 입장에서 느끼는 바가 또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뭐 근데 이게 이제 성별보다도 어쨌든 그 얼굴이 알려지고 신분이 알려진 정치인이 이렇게 공공연한 장소에서 이렇게 정치 테러를 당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이런 일이 사실 어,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이후에 정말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배현진 의원에 대한 테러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굉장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은 이제 후보들이 선거운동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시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지역 주민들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정말 공인으로서 뭐 본인을 알리는 점퍼도 입고 인사를 본격적으로 하러 다니는 시기가 되게 되면 언제 어디서 또 이런 테러가 일어날지 모른다. 특히 이렇게 정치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시기에서는 어 뭐 이재명 대표, 배현진 의원뿐만 아니라 어떤 정치인이든지 혐오 범죄, 그러니까 정치 혐오 범죄의 타겟이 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사실 여야 할 것 없이 굉장히 퍼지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자, 최선호 논설위원.
네.
자, 어제 상황부터 좀 간략히 정리를 하고 넘어갈까요?
그 이제 뭐 뉴스를 통해서 씨씨티비 영상 같은 걸 많이 보셨겠습니다만은 사실 뭐 좀 자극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어, 예, 사실관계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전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말씀 좀 먼저 드리고요.
끔찍하죠. 예.
그 지금 나오는 상황이 이제 저렇게 따라 들어가서 배현진 의원 맞느냐라고 이제 두 차례 물어보고 난 다음에 이제 후두부를 중심으로 해서 수십 차례, 십, 열일곱 번 정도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데 가격을 했다는 거고요.
네.
그 씨씨티비 영상 어제 저희 여덟 시 뉴스에도 나갔습니다마는 그 지금 발생 시간이 다섯 시 십팔 분인데 그 한 사십여 분 전에 그 주변을 배회하는 모습이 씨씨티비 영상에 이제 포착이 됐거든요.
네.
그걸로 봐서 어, 그리고 돌도 가지고 있었고 지금 나오는 영상입니다. 저런 점으로 볼 때 뭔가 계획적인 범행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경찰 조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응급 입원했다는 얘기는 아직 이미 나왔고, 그리고 뭐 연예인을, 연예인이 자주 나오는 곳이라서 연예인을 만나기 위해서 뭐 두 시간 전에 외출을 해서 저곳에 돌아다녔고, 어, 그래서 배현진 의원을 보고 뭐 공격을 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정신적인 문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지금 계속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예. 네, 일단 응급 입원은 오늘 새벽에 경찰이 취해진, 취한 조치인데 이게 뭐 정치인적 문제가 있다는 걸 뭐 인정을 해준 겁니까?
네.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원래 저 제도 자체가 정신질환이 의심될 때, 특히 의심돼서 자해나 타해가 좀 우-, 우려가 될 때 그렇게 세-, 어, 삼 일 이내에 조치할 수 있는 그런 제도고요.
예.
실제로 지금 경찰에서 저 문제의 A군, A군이 자신이 우울증을 앓고 있고 그래서 폐쇄병동 입원 대기 중이었다 이렇게 진술을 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또 일부 언론에서는 저 학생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그러는데 동급생, 여학생을 스토킹해가지고 문제가 일어났다 이런 보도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 사실관계들은 경찰이 분명히 좀 조사를 해서 정확하게 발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가해자, 중학생이긴 합니다만 배현진 의원이냐라고 두 차례 확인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소속이라는 것도 물론 알았을 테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여당에 대한 반감을 가진 학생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떨까요?
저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현재 정치 체계가, 현재 우리나라 정치 상황이 여야가 너무 극단적이고 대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발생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은 어떤 특정 정파에 대해서 가진 반감이 분, 이걸 행동으로 표출하는 것과 어, 단순하게 반감을 가진 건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테러를 하려면 범행 동기가 명확해도 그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가 두 시간을 배회했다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뭐 정부에 대한 반감보다는 특정 정, 현재 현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그렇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배현진 의원이 뭐 공식 일정 같으면 뭐 공개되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뭐 공식 일정에서 테러를 당한 거고. 근데 개인 일정을 소화 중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떻게 알고 거길 찾아갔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저희가 아직 이 소년의 말을 다 믿을 수 있는지 좀 의문이기는 한데요. 원래는 이제 연예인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연예인을 기다리다가 배현진 의원도 사실 상대적으로 얼굴이 많이 알려진 정치인이다 보니까 어, 배현진 의원이 맞느냐라고 다가가서 범행을 했다라는 것인데, 그러니까 소위 말해 우발적 범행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저는 뭐 앵커께서 짚어주신 대로 배현진 의원의 뭐 의정활동 마친 뒤 개인 일정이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일반인에게 노출이 되고 공유가 되고 이랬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저렇게 뭔가 주위를 몇십 분 동안, 그러니까 뭐 삼십 분가량 계속 배회했다고 하던데 그 배회하는 기간 동안 범행 대상을 좀 물색했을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그 과정 가운데에서 배현진 의원이라는 공인이 나타나게 되다 보니까 우발적인 범행이 일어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다만 지금 이 피의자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돌을, 그러니까 범행에 사용된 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평소 지니고 다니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찌됐든 좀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 범인인 것은 맞지 않냐. 그런 점에서 경찰도 굉장히 좀 이 사안 자체를 심각하게 보면서도 동시에 정확한 사실관계를 밝혀내기 위해서 여러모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발 범행인지 계획 범행인지는 뭐 경찰이 수사를 해봐야 알 수 있는 일이겠습니다만 어쨌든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면 틀림이 없습니다.